안녕하세요. HN2 프로젝트입니다. 디지털 문학을 작업하는 입장에서 일반인들의 생각을 들어보고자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문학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네, 들어본 적 있습니다.
예, 알죠, 당연히.
네, 디지털 문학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은 있으나 많이 접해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작년에 문과대에서 진행한 시화전을 통해서 얼핏 알고 있습니다.
어, 이름만 들어본 것 같아요.
자세한 건 모르지만 정의 정도는 알고 있고 들어본 적도 있습니다.
네, 친구가 그쪽에 관심이 많아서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
디지털 문학이라는 게 웹으로 서핑할 수 있는 문학이 아닌가요? 그 제가 생각하는 디지털 문학이 맞다면 웹소설도 디지털 문학이 아닐까? 그러면 뭐 본 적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그냥 미술 작품 같아 보이는 것들도 많이 찾아보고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디지털 문학 관련 수업을 듣고 있는데 거기서 디카시나 하이퍼 포엠, 디지털 포엠 등을 배우면서 다양한 작품들을 보았습니다.
네, 주변 지인이 디지털 문학에 대해 소개해 준 적이 있는데 기존, 기존 문학이랑 명확하게 어떤 점이 다른지 궁금해서 더 찾아보고 접할 의향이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문화의 새로운 지평이라는 사실 자체가 좀 흥미로워서 조금 더 알아보고 한번 도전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들이 디지털 문학을 작업을 한 걸 듣기도 했고, 저도 조금 궁금해서 한번 접해보고 싶어요.
전 굉장히 높게 치고 있습니다.
그 하이퍼 링크에서 또 다른 하이퍼 링크로 넘어갈 때 약간의 텀이 있잖아요. 그 다른 사이트로 넘어가는 그 텀. 그 텀이 매우 짧아지거나 아예 없어지면은 되게 몰입하기 좋지 않을까. 이걸 만약에 할 수가 있다면은 저는 디지털 문학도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
디지로그라는 말처럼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얼마나 잘 접목되느냐, 즉 아날로그 감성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느냐가 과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리 디지털 세대라고 할지라도 아날로그적인 감성은 사라지지 않을 거므로 어, 독자적으로 존재하기보다는 공존하는 쪽으로 간다면 어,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디지털 문학 장르가 홍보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문학에 대한 정보가 없이 마주할 때는 되게 거리낌이 좀 많았는데 장르에 대해서 알게 되고 경험하면서 오히려 디지털 문학 장르가 더 기존 문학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고 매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디지털 문학에 대한 홍보가 뒷받침된다면 디지털 문학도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관람하고 즐길 수 있는 문학 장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직 막 대중적으로나 유행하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 않은 그런 문학의 장르다 보니까 어, 아직까지는 전망에 대해서 논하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창작적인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어, 디지털 문학을 접함으로써 우리가 이제 시각적인 거라던가 음성적인 거, 약간 어쨌든 시청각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는 조금 더 영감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디지털 문학이 많이 발전하고, 어, 그 산업이 좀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전망이 밝다고 생각합니다. 소비자들은 자극적인 미디어를 접하면서 다양한 재미를 추구한다는 사실은 소비자들의 현재 소비 형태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 사실인데요. 단편적인 형태의 문학들은 소비자들의 흥미를 유발하기 어렵고 긴 시간 동안 집중력을 끌어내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지만 디지털 문학은 그 단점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형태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문학이라는 게 기존 인쇄 매체에는 담을 수 없는 영상이나 소리를 첨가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같은 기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접하기도 더 쉽고 전망이 굉장히 긍정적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디지털 문학에 대한 평균적 인식을 들어보았습니다. HN2 프로젝트는 우리가 만들어 가고자 하는 진짜 디지털 문학을 계속해서 창작, 연구, 홍보해 나갈 것입니다. 진짜 디지털 문학을 알고 싶다면 HN2 프로젝트를 검색해 주세요.